영지야 겁내라. <laughs> 물 좀 떠라. 저게 그대로 합승하네. 그대로 합승해가지고 똑같이 하네. 와 진짜. 없던 걸 하자 우리. 일본인? 김규상. 김규상. 한국김 맛있어요. 나봉. <laughs> 감사 와요. 감사 온다고요. 응? 응. 감사 와요. 다시 영지로 가요? 아우 아우. 김춘상. Let it go, let it go. 나도 일본인. Let it go. 나 이게 있어. 이런 친구? はいですね. 땡바영 ですね. 아 미안해요. 아 텐션이 너무 높네. 하늘 높이 올라가. 지로 지로 지로. 아 1게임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랭전에서 좀 진지하게 이렇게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. 아 1게임 이렇게 너무한 거 아닌가? 1게임 갑자기 너무 놀아. 좀 빡시게 좀 해. 좀 아저씨 여기서 술 좀 부지 마요. 술 안 먹었어. 술 안 먹었어. 괜찮아 괜찮아. 띠띠띠띠띠 띠띠띠띠. 없어? 따따따 따따따. 얼마큼 했어? 영상 얼마큼 했어? 조금밖에 안 돌렸네. 많이 돌린 줄 알았는데. 가버려! 에? 안 맞았어. 나평 안 맞았어. 아, 그래 이런 맛도 있어야지. 안 줘? 어, 주지 마. 역시 갓게임. 내가 감시한테 좀 물을 타줬다. 불쌍하잖아. 생존자 한 명이라도 잡고 끝내야지. 응? 고인물들이 열심히 감시하는데 막 하면 안 되겠지? 아줌마라 하지 마세요. 롤하러 가야지. 왜 내가 아줌마야? Thank you. 뭐 하는 건데? 뭐 하는 건데? 안 가네? 나한테 시비고요. 혼난다. 역시 변호사 나와야지. 변호사 나와야지. 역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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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스펙타클하구만. 역시. Nice nice. 아 진짜. 아니 감시하는 왜 말이 없으면 못하는 거야. 말 좀 뿜뿜하게. 어? 어? 딴따따단딴.
슈, 뛰어. 난 안 구할 거야. 나 간다. 먼저 갈게요. <laughs> 뒤 뻔뻔해. 나 태워줘. 왜 안 움직여? 아, 가져갔어. 나나나나나. 버스 탈까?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. 뭐야? 엄청 안 좋네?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. 내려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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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 어.